세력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세력선. 그러니까 보통 세력선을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보면 되겠죠. 거래량이 있는 날 그 종목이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터치할 때 터치 가능성이 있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증가되는 날, 그런 날은 분명히 포인트가 나옵니다. 자, 보통 당일날 세력선을 돌파할 때는 거래량이 일단은 있겠죠. 매수세가 많이 붙어야지만 세력선을 돌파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수급이 들어오고 뭐 기관 외인 프로그램 매수가 받쳐주는 종목들도 한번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당일날 거래량, 거래량이 전일 대비는 무조건 백 퍼센트 이상 증가해야 되겠죠. 차트를 보셨을 때 기존에 있던 거래량보다 늘어나네? 그러면 뭐가 세력이 들어온 겁니다. 세력선을 돌파하는 종목들, 당일날 돌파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은 충분히 단타를 거기에서 놓을 수가 있습니다.